악마의 재능? 재능만큼은 확실하다는 것을 실력으로 증명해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, 안우진 선수에게 따라다니는 여러 가지 그 사생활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는 차치하고 나서라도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서 투수로서의 재능 가치는 확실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다. 점점점 더 진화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그러니까 과거에 입단을 해서 한 4, 5년? 뭐 이 정도에서는 뭐 부상도 있고 뭐 불미스러운 일도 있고 투구 내용도 단조롭고 뭐 이랬었는데, 그래서 뭐 불펜도 뭐 생각을 해보고 뭐 마무리 쪽도 생각을 해보고, 그런데 올 시즌에 와서는 21년 시즌보다도 22 시즌에 훨씬 더 안정된 모습, 또 선발 투수로서의 다양한 구종을 좀 보여줌으로써 빠른 볼을 앞세워서 안우진 선수의 어떤 투수로서의 진가를 10분 발휘하고 있다, 이렇게 보이는데요. 제가 생각할 때는 안우진 선수는 뭐 입단을 하고 난 이후에 여러 가지 또 불미스러운 일들, 이런 일들이 겹쳐 있었고, 선발 투수로서의 어떤 구종이 다양하지를 못해서 빠른 볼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을 발휘하지를 못했다. 빠른 볼의 위력을 발휘하지를 못했다. 이게 어떤 중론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올 시즌에 와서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신체 조건을 10분 이용을 해서 구종을 너클 커브, 뭐 체인지업, 원래 빠른 볼 슬라이더에서 이 두 가지 구종을 추가함으로써 또 거기에다가 뭐 80개, 90개, 뭐 100개가 가까이 가도록 150, 빠른 볼이 150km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. 그러면서 보통 그렇게 빠른 투수들이, 볼이 빠른 투수들이 타자 바깥쪽 승부를 많이 하는데, 우타자가 들어오면 바깥쪽으로, 또 좌타자가 들어오면 좌측 바깥쪽으로 이렇게 승부들을 많이 하는데, 안우진 선수는 몸쪽에 약점이 있다 그러면 그 빠른 볼을 가지고도 몸쪽에 투구를 할 줄 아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. 방법이 없어요. 볼이 150km, 155km, 뭐 156, 뭐 160km 가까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빠른 볼을 대처한다는 것은 아예 그냥 뭐 변화구 하나를 뭐 노리고 개수히팅을 하지 않는 이상은 빠른 볼에 초점을 맞춰서 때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안우진 선수에게는 지금 말씀드렸듯이 예년하고 다르게 커브와 체인지업 이 두 가지 구종을 같이 동시에 지금 투구를 하면서 타자들이 극단적으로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도록 지금 투구를 하고 있다는 거죠. 그런데 그 좋았던 슬라이더를 거의 컷패스트와 비슷하게 지금 투구를 하던데, 그러니까 거의 일직선으로 빠른 볼과 같이 오면서 지금 살짝 휘기 때문에 타자들이 그 빠른 볼에만 일관되게 guess hitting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. 그렇게 하면서 지금 빠른 볼에도 변화구에도 다 타이밍을 지금 뺏고 있는 그런 투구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. 자기에게 씌워진 그런 이미지는 본인 스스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꽤 많은 시간들이 필요할 거예요. 많은 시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본인이 앞으로 올 시즌에 들어와서부터 이제 앞으로의 안우진 선수가 어떤 모습으로 야구 선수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팬들의 마음이 일부는 돌아서기도 할 것이고 그렇지 않기도 하겠죠. 그러니까 결국은 안우진 선수 어떤 그 모든 행동, 플레이에 달려 있다. 안우진 선수의 어떤 이미지가 개선되는 부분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우진 선수가 이미지가 바뀌지 않겠죠. 그러나 1차적으로는 안우진 선수는 이제 야구를 지금보다도 훨씬 더 다른 선수들보다도 더 집중력을 가지고 열심히 해주는 수밖에 없다. 그러면서 성적을 내는 수밖에 없다. 이렇게 생각을 해요.